안녕하십니까. 경남교육뉴스입니다. 회광반조라는 말 아십니까? 원래는 해가 지기 직전에 잠깐 하늘이 밝아지는 자연현상을 뜻하지만 안쪽으로 살펴보면 좋은 마무리를 뜻하기도 합니다. 불빛 하나도 꺼지기 전에는 오히려 더 환한 빛을 발하는 법. 그 빛을 스스로에게 비춰 보다 나은 마무리를 일궈내시길 바라며 올해 마지막 경남교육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공감, 소통, 어울림. 경남교육을 한눈에 만나볼 수 있는 경남교육 최대 최고의 교육 행사인 제십이 회 경남교육 박람회가 지난 팔 일부터 십일 일까지 나흘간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경남교육청이 이천십육 년 하반기 학부모 종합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종합만족도 삼 점 팔 점으로 긍정적인 평가가 나왔으며 상반기 대비 영 점 이칠 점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남교육청의 하반기 성적표를 공개합니다. 교육부와 케이비에스가 공동 주최한 내 마음의 선생님 수기 공모에서 밀양 송진초등학교 박순걸 교감의 사연이 전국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공감, 소통, 어울림으로 만나는 경남교육. 제십이 회 경남교육 박람회가 역대 최대 규모로 열렸습니다. 나흘 내내 도민들과 함께 경남교육이 가야 할 길에 대해 공감하고 공유했던 경남교육 박람회 현장입니다. 지난 팔 일부터 십일 일까지 나흘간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이번 박람회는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의 경남교육 성과와 앞으로 경남교육이 나아갈 비전을 알리고 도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교육문화 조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이번 박람회는 기존 행복학교 축제와 공동 개최되며 지난 이 년간의 행복학교 성과를 확인하는 한편 공감마당, 소통마당, 어울림마당 등 참가자 중심의 프로그램 구성으로 도민들의 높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공감마당은 전시와 체험 중심으로 경남교육 정책관과 세 개의 특별관, 다섯 개의 주제관이 마련돼 경남교육의 현주소와 앞으로의 비전을 알리는 자리로 꾸며졌습니다. 박람회는 어린이 요리 경연대회, 스물다섯 개 공연팀의 무대 공연 등 어울림마당까지 교육 가족 모두가 함께하는 축제장으로 꾸며지며 희망찬 경남교육을 설계하는 디딤돌 역할을 해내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경남교육청이 이천십육 년 하반기 학부모 종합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종합만족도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팔 점으로 긍정적인 평가가 나왔습니다. 경남교육청의 하반기 성적표 여러분도 함께 확인하시죠. 이번 조사는 열여덟 개 시군 초중고 자녀를 둔 학부모 만 이천팔백사십팔 명을 대상으로 전문 용역기관에 의뢰해 모바일을 통해 진행됐습니다.
조사 문항은 총 열 문항으로 학부모 종합 만족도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팔 점, 상반기 삼 점 오삼 점에 비해 영 점 이칠 점 상승하며 전 문항에서 학부모 만족도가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학교폭력 예방 노력이 사 점 영칠 점으로 가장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력 향상 만족도는 상반기에 비해 영 점 육삼 점 상승한 삼 점 칠팔 점, 고교 교육 만족도는 영 점 오오 점 상승한 삼 점 구삼 점, 인성교육 만족도는 영 점 사팔 점 상승한 삼 점 팔 점으로 배움 중심 교육 정책에 대한 체감도가 높아지며 학력 향상 만족도가 가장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어 고교교육과 인성교육에 대한 만족도도 크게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교육청은 이번 성적표가 경남교육청의 수업 혁신, 학생 안정 등 학교 변화를 위한 꾸준한 노력에 대한 학부모들의 호응이라고 보고 앞으로 교육 주체와의 소통을 더욱 강화해 보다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낸다는 각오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영원히 마음에 남을 스승님 한 분 계신지요? 전생에 나라를 구하지 않았다면 만나지 못할 복을 이십팔 년 전에 만났다고 하는 제자와 그 꿈을 응원해준 스승님을 만나봤습니다. 창밖에서 교실을 물끄러미 바라보는 한 사람, 서로에게 선물 같은 존재라 말하는 창원고 오재석 교사와 밀양 송진초등학교 박순걸 교감의 인연은 이십팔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두 사람이 처음 만난 것은 창원고등학교. 당시 어려운 집안 사정으로 수업료도 내지 못하고 어긋난 길로 나가 자퇴 위기까지 몰렸던 학생 박순걸에게 오재석 교사는 달빛과 같았습니다. 오재석 교사는 제자가 수업료를 직접 마련할 수 있도록 교무실에 구두 닦기 터를 마련해주고 늘 배가 고팠던 제자에게 본인의 도시락과 참고서를 내주며 다른 반이 되어도 끝까지 학업을 포기하지 않도록 이끌어줬습니다.
네가 이런 자리에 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얼마나
아, 선생님 때문에 선생님 항상 그래 제가 그만둔다고 하고 막 울, 그래 울고 그랬거든요. 부끄러워 갖고.
어,
근데 선생님 포기하지 말라고, 아, 지금까지 한 게 아깝지 않느냐고 제보고 그렇게 하셨어요. 네.
그래도 뭐 네가 잘 따라줬으니까 그렇지 뭐 안 그랬더라면은 만약에 뭐 그때 당시에 같으면은 뭐 음? 자기 스스로가 그래갖고 학교를 그만두고 그리고 안 오러 안 오는 학생도 이-
꿈, 꿈이 없었습니다. 제가 선생님 만나기 전에 <laughs> 꿈도 못 꿨지 아예 그냥.
두 사람의 이야기는 교육부와 케이비에스가 주최한 내 마음의 선생님 수기 공모에서 전국 대상을 차지하며 헌신과 사랑, 은혜라는 단어가 점차 말라가는 교단에 촉촉한 빗방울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교육단신입니다. 가르치면서 배우고 배우며 가르치는 시간 제일 회 초등 배움 중심 수업 나눔 축제가 지난 삼 일 진주교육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초등학교 교원과 예비교사 칠백여 명이 참가한 이번 축제는 함께 나누는 수업 이야기, 수업 나눔 분과마당, 남가람 공연 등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특히 함께 나누는 수업 이야기에서는 배움 중심 수업을 실행 중인 현장 교사들이 교육 연극, 수업 토크 등으로 직접 청중과 교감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수업 나눔 분과마당에서는 하브루타와 거꾸로 수업 등 다양한 배움 중심 수업 강좌들이 진행됐습니다. 경남교육청은 수업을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문화를 조성하고 학생들이 흥미를 갖고 즐겁게 배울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경남교육연수원의 찾아가는 방과 후 중등 독서교육 직무연수가 현장 밀착형 연수과정으로 책 읽는 문화 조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주중 방과 후 시간과 토요일을 활용해 독서 토론 등 활동을 벌여 주경야독토라는 별칭을 갖고 있는 이 연수는 교사들이 학기 중 수업 결손과 연수원과 먼 거리 등 집합 연수 운영이 어려운 현실을 감안해 창원과 진주, 김해 양산, 통영 거제 네 권역 일곱 개 연수장을 개설하여 현장 교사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십이월 오일은 우리가락 아리랑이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지 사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밀양 수산초등학교와 예림초등학교 어린이들이 밀양어를 잇겠다는 각오로 거리 무대에 올랐습니다. 현장에 최혜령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가락, 밀양아리랑이 울려 퍼지기 시작하자 백오십여 명의 몸짓이 하나로 모입니다. 오늘 밀양아리랑 플래시몹에 참가한 사람들은 밀양교육지원청 직원들과 수산초등학교, 예림초등학교 학생들입니다.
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청등님이 오셨.
밀양교육지원청에서 개발한 밀양 아리랑 플래시몹은 학생뿐만 아니라 지역민들에게도 애향심과 자긍심을 높이고 밀양어를 체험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의 생가지가 모여있는 해천항일운동 테마거리. 수산초등학교 합창단 목소리로 재탄생된 밀양아리랑이 울려 퍼집니다. 수산초등학교 합창단은 올해 서울아리랑 페스티벌에서 합창부 대상을 수상하며 밀양아리랑의 저력을 전국적으로 알린 바 있습니다. 조상들이 물려준 소중한 문화자산을 몸소 익히고 기록해 나가는 살아있는 문화교육 현장에서 경남교육뉴스 최혜령입니다.
지금까지 경남교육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더 새로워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